네, 할렐루야. 어느덧 히브리서 말씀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시작할 때는 이래서 언제 성경을 한 권을 보나 했는데 벌써 히브리서입니다. 시간이 참 빠르죠. 어... 우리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어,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을 향해서 신자라고 표현하곤 합니다. 어, 반대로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 불신자라고 이야기하죠. 신자와 불신자의 차이점이 뭘까요? 어, 방금 말, 말을 하긴 했는데 교회를 다니는 것과 다니지 않는 것, 이것 말고요. 신자와 불신자가 가지고 있는 궁극적인 차이, 근원적인 차이, 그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 하는 것이겠죠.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가지고 있지 않느냐 하는 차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그 믿음, 그분의 어떠한 존재하심, 그분의 사역과 그분이 나를 위해 대신 죽으심, 그리고 나의 주인 되심, 후에는 다시금 이 땅에 재림하심, 그러한 모든 것들을 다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가지고 있지 않느냐를 두고 우리는 신자 혹은 불신자로 나누곤 합니다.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입으로 계속 믿는다 믿는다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이 믿음이라는 단어는 대체 어떠한 것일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은 성경에서도 믿음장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만큼 믿음에 대해서 알아보기 쉽, 쉬운, 유리한 그러한 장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란 과연 어떤 것이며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삶은 또한 무엇인지, 어떻게 그것이 가능한지 한번 살펴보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먼저 이 믿음이란 어떠한 것인가, 어떠한 것을 의미하는가, 믿음의 정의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뭐 당연한 얘기겠죠. 누군가가 우리에게 와서 믿음이 뭐야 했는데, 아, 믿음은 믿는 거야, 이렇게 대답해버리면 참으로 곤란할 겁니다. 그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 또한 설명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일 절 말씀을 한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을 두고 지금 무엇라고 하고 있나요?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조금 쉽게 한번 풀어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우리가 믿는 것이 무엇입니까? 한 가지만 말해봅시다. 우리가 믿는 것이 무엇일까요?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한번 이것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우리는 이것을 믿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 사실 믿으십니까?
이 사실 믿으십니까? 네, 참 잘 믿는다고 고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사실 믿으십니까? 네, 그렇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는 순간 본 지체 있습니까? 나는 내 눈으로 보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 확신을 가지고 있다 하는 지체는 한번 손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있으면 데리고 나가야 됩니다. 지금 병원을 보내야 되는데 다행히 없어요. 우리는 그걸 눈으로 보지 못했어요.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그것을 본 적이 없지만 그 사실을 믿기 때문에 세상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한 가지 더 해볼까요? 이천여 년 전에, 이천여, 이천년여, 이천여 년 전에 참 어려운 단어 썼어요. 이천여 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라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 사실, 그 장면 보신 분 계신가요? 이 또한 본 사람은 없죠. 하지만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나요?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고, 그리고 우리는 이 말씀이 참이라고 믿기 때문에 내가 나의 두 눈으로 본 적은 없지만 내가 내 손을 넣어서 예수님의 그 손에, 발에 못자국이 박힌 것을 내가 손가락을 넣어서 확인해 본 적은 없지만 그것을 내가 참이라고 믿기 때문에 고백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일 절 말씀이 말해주는 건 그런 겁니다. 믿음이란 내가 본 적이 없지만 또는 보이지 않지만 그 보이지 않는 것들이 옳다고 말할 수 있는 증거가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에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이 믿음이란 너무나도 중요한 영역입니다. 믿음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통로예요. 영생의 문이 열쇠라, 영생의 문의 열쇠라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본 적이 없어요. 보이지, 보이는 것을 믿는다는, 믿는 거. 내가 예수님을 봤어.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점을 보고 내가 그리고 이천 년 똑같이 살았다. 그러면은 그런 사람이 만약에 존재한다면 그 사람은 그걸 믿는 게 아니라 두 눈으로 봤으니까 당연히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지식이겠죠. 지식. 믿음의 영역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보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 말씀은 믿음의 영역이라는 거죠. 믿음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 진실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해주는 힘이고 또한 신앙을 지켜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방법이 됩니다. 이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신앙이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종이가 불에 타고 얼음은 차갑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식적으로 대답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상식적으로 생각하기 시작하면은 성경 말씀은 우리가 믿을 수가 없어져요. 내 뇌에서 거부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일은 말이 안 돼라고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세상의 상식으로 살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길은 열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믿음을 지켜내야만 우리의 신앙 또한 지켜낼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 믿음을 끝까지 잘 지켜내는 우리 다니엘 청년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그 믿음을 잘 지키고 또 잘 가꾸어 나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어떠한 것이 있을까요? 이 히브리서 십일 장, 이것을 두고 믿음의 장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는 참 많은 인물들이 등장을 합니다. 믿음의 선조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뭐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뭐 등등등 참 많이 등장해요. 그러면서 그 인물들을 하나하나 하나 말을 하면서 같이 설명하는, 같이 말해주는 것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노아에겐 어떻게 역사하셨고, 에녹에겐 어떻게 역사하셨고, 야곱에겐, 모세에겐, 뭐 에스, 아브라함에겐 어떻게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이야기해 줍니다. 여러 가지 말씀들이 있, 있는데 그 중에 한번 삼십삼 절 말씀을 함께 보면 좋겠다 싶어서 우리 삼십삼 절 말씀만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무슨 말인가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역사하시는데 참 불가능하고 놀라운 일로, 그러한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시는 것이죠. 어떠한 사람에게 드러내십니까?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믿음을 지닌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조금 반대로 말을 하면요, 믿음이 없는 자들은 어떤가요? 그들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지 못해요. 믿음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에 역사하시지 않습니다. 그럼 그들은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믿는 날이 올까요? 하나님께서 정말 강권적으로 역사하시지 않으면 그들은 하나님을 영원히 믿지 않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죠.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러면은 그들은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이제는 그 믿음이 흔들릴 수가 없어요.
그 믿음이 흔들리려면은 나, 나에게 어떠한 문제가 있다고 인식해야 합니다. 내가 그때 경험했던 것, 내가 그때 체험했던 것, 그것이 거짓이 돼야 되기 때문에 나를 부인해야 되는 상황이 와요. 그렇게까지 해서 하나님을 부인한다면 모를까? 그러지 않고는 이미 하나님을 겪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존재하심, 이것만큼은 부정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울며 겨자 먹기로 믿으면서 끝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다니엘 청년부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그 존재하심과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심, 그리고 하나님이 능력이 있으심을 믿으십니까? 그렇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호기심이 필요하지 않아요. 아, 하나님이 이것까지 가능할까? 라는 그 마음은 하나님이 봐주지 않습니다. 그러한 호기심, 궁금증, 하나님은 그런 걸로 움직이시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지요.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아쉬운 게 없는 분이에요. 우리의 호기심을 채워주기 위해, 나의 궁금증을, 궁금증을 채워주기 위해 스스로를 드러내실 이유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냥 지옥 보내면 됩니다. 하나님은 아쉬울 게 없어요. 그렇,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신실한 자들에게만 자기 자신을 드러내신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그 존재하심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고 또 부활하심, 그 사실을 진실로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셨을까 하는 의심 말고, 그러실 수 있을까라는 호기심 말고, 그러셨다라는 확신으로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고 나아갈 때 믿음의 선조들에게 역사하신 그 하나님께서, 믿음의 선조들의 그 하나님께서 나의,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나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보여주신다라는 것이지요. 우리 다니엘 청년부 위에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그리고 그 사실을 참으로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능력을, 능력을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그러한 사람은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아, 저 사람은 믿음을 가지고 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은 어떠한 사람일까요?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살아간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던가요? 그들이 살아간 모습은 한 문장으로 요약하기는 참 힘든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살아간 생애와 그 아들인 이삭이 살아간 모습이 다르거든요. 또 그 아들인 야곱이 살아간 모습도 다릅니다. 겨우 삼 대만 봤는데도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아, 그들의 모습, 믿음의 선조들의 모습을 참 잘 보여준다라고 생각되어지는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본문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십니다. 너의 후손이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라는 것을 약속하시죠. 아브라함은 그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보았나요? 아브라함이 죽는 순간까지 아브라함 밑에 누가 있었나요? 겨우 이삭이라는 아들과 에서와 야곱이라는 손자 정도 있었을 뿐입니다. 후손이 큰 민족을 이루어요. 아브라함은 그걸 보지 못하고 죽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어떠한가요? 후손이 큰 민족을 이루다 못해 너무 크게 이루어서 지금 그 후손들끼리 다투고 있죠. 아브라함은 약속이 성취되는 것, 이것을 보지 못합니다. 그런데 어떠한가요? 그는 그 약속이 성취될 것을 믿고 살아갑니다. 신자는, 믿는 자는 성경을 하나님께 증거로, 약속으로 받습니다. 약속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 약속의 말씀들이 성취되는 것을 모두가 다 경험하던가요? 그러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누군가는 이미 죽으셨기 때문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재림을 보지 못했어요. 우리도 보지 못할 가능성이 많겠지요. 성경에 등장하는 그 약속의 말씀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다라는 거죠. 그러, 그렇게 어떻게 합니까? 나의 믿음, 나의 신앙, 이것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반면에 우리 믿음의 선조들, 그들은 믿음을 가진 그 사람들은 행동합니다. 어떻게 행동할까요? 이 말씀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진정으로 믿고 그에 맞게 행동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 그 행동에 대해 응답하신다라는 거죠. 이 행동이 그 사람의 호기심으로 인해 일어나는 행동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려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셨으니 그것에 대한 답을 하시겠지, 그것에 대한 답을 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움직인다는 것이죠. 하나밖에 없는 이삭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 했을 때 나의 후손으로 인해서 큰 민족이 이루어지려면은 이삭이 살든 죽더라도 부활하든 하나님이 책임지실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이삭을 드릴 때 하나님은 이삭을 살려, 살려주십니다. 그러한 행동을 하였다라는 것이지요. 우리는 이런 믿음을 보여야 합니다. 우리가 왜 성경을 읽지 않습니까? 지루해서, 시간이 없어서 등등 여러 가지 많은 이유가 있지만 사실은 믿지 않는 거거든요. 이 성경 말씀을 믿지 않으니까 읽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허구한 소설을 읽기 위해 나의 시간을 투자한다라는 것이 너무나 미련하니까 하지 않는 겁니다. 나의 구원과 직결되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지루해서 시간이 없어서 읽지 않는다라는 말이 어떻게 나옵니까? 코인이나 주식은 어떻게 기다리나요? 그 회사의 지분이 올라갈 것을 무엇을 보고 믿어서 거기에 투자하나요?
그, 그러한 것은, 그 투자라는 것은 그렇게 쉽게 쉽게 하면서 성경 한 장 넘기는 것은 참으로 어려워하는 것이 오늘날 이 대한민국을 살아가고 있는 나는 그리스도인이에요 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현실이라는 거죠. 그러한 사람들에게 사실상 불신자랑 다를 것이 없고 그저 호기심으로 성경을 읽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무엇하러 능력을 보이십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시간이 아까운 거죠. 사랑하는 다니엘 청년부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변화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꼭 믿음이 필요합니다. 호기심이 아니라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번 한 주 정말 주님 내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내게 믿음을 주세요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다니엘 청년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믿음을 주셨음을 믿고 그에 맞게 행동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변화한 삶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우리 주님을 증거하고 하나님께서는 또 그 삶을 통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삶이 한층 더 믿음으로 성숙한, 성장한, 그리고 그 믿음의 행동을 하는 사, 사람으로 변화하기를 원합니다. 참 믿음을 지닌 자가 되어서 오늘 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등장하는 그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과 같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능력을 보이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고 체험하는 우리 다니엘 청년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그렇게 이번 한 주 믿음을 구함으로, 그리고 믿음의 사람으로서 행동을 함으로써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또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